요즘 툴랜덩크를 비롯해서 좀 여러 일본 영화가 다시 이제 한국에 인기를 얻으면서 좀 일본 문화가 다시 붕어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이제 2 0년대 초반 처음 그 산토시 씨의 모습, 런치의 영이라든지 뭐, 터보이스 조제 때의 모습으로 기억하는 한국 관객도 많거든요. 관객들이 그이 영화를 보면 배우가 좀 얼마나 달라졌을까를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알수 있을 것 같은데. 自分ででもわからないですね最近よく言われるのがこう、まあ、僕もう少しで43歳になるんですけれどもやっぱりその年齢よりも若く見られるっていうのが嬉しい反面。 うん、悲しいことでも少しあるなと思ってよ自分が思い描いてた40代っていうのはもう少し大人だというかおじさんに慣れてたような気がするんですよねやっぱ年相応の役をやりたいなっていう思いは少しありますね顔が動画なのもいいこともあれば嫌なこともあるかなとお客者にとってはかなと思いますね過去の自分はでも何ていうか自分がたまにこう 昔の作品を見,見た時に自分を自分として見れないところがあるんですよね何て言うか別人に見えるんですよだからなんか変,変な感じですねだからはっきり言葉にできないですね少し恥ずかしいのかな何かこう自分を見てないような感覚なんてどういうこと分からないな 아티 <laughs> 예, 그래서 저도 참 잘은 모르겠습니다. 예, 최근에 자주 듣는 말이, 그러니까 저도 좀 있으면 이제 43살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자주들에서 마, 많이들 하시는 말씀이, 그러니까 나이보다 젊어 보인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 하시는 게뭐 기쁠 때도 있는가 하면은 좀서글플 때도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머릿 속으로 그렸던 40대라는 것을 좀더 그러니까 어른스럽고 어떻게 보면 좀 아저씨 같으니까 그러니까 나에 걸맞는 역할을 해야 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동안이라는 것이 좋은 면이 있는가 하면 배우 입장에서는 좀에서 마이너스가 되는 측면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서 과거에서 저의 모습을 그러니까 제가 예전 작품을 가끔 볼 때가 있는데 저 스스로를 그러니까 제대로 좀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로서 못 보고 어떻게 보면 또른 사람으로 보이는 그런 느낌이 참 이상한 느낌인 게 이건 정말 좀 말로 어떻게 좀잘 이렇게 설명하기엔 상당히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 민망해서 그런 건지, 그러니까 저 스스로를 본다는 느낌이서 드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보는 느낌인데 어, 좀잘 모르겠네요. 좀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몉> ある男